안녕하세요. 감재짱티비의 감재짱입니다. 오늘 또 이렇게 상록회관 연탄구이 전문점 맛집에 재차 방문했습니다. 네, 자, 이렇게 그랜드 오픈해가지고 돼지고기 아주 저렴하게 가성비가 있는 그런 곳입니다. 상록회관. 네, 자, 질 좋은 브랜드를 선별하여, 네, 육 일에서 십오 일간의 수중 저온 숙성 해동 과정을 거쳐 강력한 연탄불로 최상의 고기 맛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자, 이렇게 상록회관 안으로 들어가서 맛있는, 네, 고기 먹으면서 리뷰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아주 바글바글한 손님들이 바글바글한 곳입니다. 아주 유명한, 어, 새로 오픈한 곳인데요. 상록회관 아주 최고의 맛을 자랑하는 곳입니다. 네, 이렇게 저희 상록회관은 잘생긴 사장님이 계십니다. 무생채는 살얼음 상태로 드셔야 더 맛있습니다. 네, 자, 이렇게 맛있는, 맛있는 고기를 먹으면서 리뷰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머니는 거기는 정말 애정이
아, 연탄구이, 연탄구이. 자, 이십이 봉탄이나요? 연탄구이.
뭐요?
자, 연탄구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뭔데?
네.
소금, 소금. 아, 소금?
자, 돼지 한 근입니다. 육백 그램. 부위별로, 오, 예. 강력한 연탄불이 아주 기가 막히게 구워지고 있습니다. 네. 자, 이렇게 부위별로 목살과 뒷고기, 항정살, 네. 돼지 한 근, 네, 육백 그램. 예, 아우, 예. 이렇게 오늘 또 이렇게 푸짐하게, 자, 돼지 한 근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네.
올리세요.
아, 예. 자, 상록회관, 상록회관 재방문, 너무나 맛있어가지고 재방문 했습니다. 이렇게. 네. 자, 재방문 했습니다. 아주 강력한 연탄불에 아주 맛나게 구워지고 있습니다. 네. 자.
외래 교수 괜찮은 거지? 어? 외래 교수 서울대학교. 아, 외래 교수 괜찮지.
어, 외래 교수 괜찮지. 그 사람이, 응. 이거 준 사람이 책을 받아 돈을 벌어갔는데 이걸 취소를 달라 그랬어. 취소를 달라 그랬어.
아, 칫솔. 어, 어.
우리, 예, 어디 가니까.
치과? 아, 지, 지, 지의대는 또, 또, 또 틀려. 지의대하고 의과대학하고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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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틀려. 어우, 어우, 이, 이, 멀리서. 이거 아주 덜 익었어. 아니, 아니, 벌게 아주. 자, 또 한잔 합시다. 한잔 합시다. 아이고, 원장님, 원장님, 한잔 합시다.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그 남은 게 재밌지?
네.
최고.
그래서, 그래서 제가, 제가, 아, 사장님께서 오늘 또 이렇게 유튜브 홍보해 주셨다고 껍데기를 아주 두 판을 가졌습니다.
남은 게 재밌어.
제일
깔아 해먹어야 된다네.
맛있는, 어, 젖꼭지 부분이랍니다.
어, 그거는.
제일 맛있는 젖꼭지 부분. 껍데기가 제일 맛있는 젖꼭지 부분이랍니다. 아주 오늘 또 이렇게, 자, 서비스로 주셨습니다. 네. 자, 오늘 다들 맛나게, 맛나게 구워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난 밥하고 공깃밥 먹으면
네.
나는 그때 집에 있었어.
자, 이렇게 한 쌈을 싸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빠르진 않아. 모든 게 빨리 안 해.
자, 맛있게, 아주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 네. 자.
일 호 때, 일 대 일 호 때 그거 사장까지 한다는 건 대단한 거야?
나는 원래 사장님이랑 좋아하는 스타일이 아니에요. 왜냐면 사람이 되게 싫잖아요.
이거,
지나고 나면 그러면 좋아했던 기억도 사실 더 많은데 그냥 이건 이만한 건데 근데 이 사람이랑 인연 남자라는 나는 그게 되게 강하고
이거 하나 놓을까?
그냥 강한 그 언니가 처음이었고. 아니
좋다.
나보다 영양자지. 나보다 영양자라고 전부 다.
어.
내가 팔십 년대 보리
자, 에브리, 에브리바디.
네.
한잔 합시다.
자,
우리 부단장님 위하여.
아유,
물 좀 줘봐.
건강을 위하여. 네, 좋습니다.
뭘?
물 좀 전해. 그래서 요즘은
좀 돌려주세요, 뭐 이지랄하면.
만나면 남은 게 피씨비 열 개 보는 사람이라고.
아, 비비, 비십이는 남원기지.
예.
전, 전 세계 회로기판 협회, 협회장을 내가 사 년 했어.
그 대표가 내가 그래서 응.
더블유씨씨 의장을.
대진전 잘 되나?
대진전자,
잘, 잘 되나 봐.
뭐, 그냥, 그냥, 그냥 다. 하, 하사장?
사이, 사이가 한 오십억 한다 그러는데.
아점식이? 어, 그 정도 해. 우리 그, 그, 벨트 든다. 우리, 우리 거 납품, 납품돼 있지. 기계가.
그게 쓰고 있다 그러냐?
그 쓰고 있어.
남은 게 한숨이야.
이, 이 선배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작년, 작년에도 만났으니까.
아, 그래?
자, 오늘 이렇게 돼지 한 근 아주 잘 먹고 갑니다. 네, 아주 잘 먹었습니다. 지금까지 감재짱티비의 감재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